안녕하세요. 화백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쭈꾸미가 생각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쭈꾸미의 명가 쭈꾸미킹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줄을 서고 번호표를 받아야지 입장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차장도 넓고 사람도 많습니다. 1층은 식당이고 2층은 커피숍이기도 합니다. 식사 마치고 나면은 2층에 올라가서 커피를 마시면 되겠습니다. 식사 손님에 한해서는 아이스크림은 무료고 음료는 2,000원, 2,000원 할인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이 어디냐 하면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 609-1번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서 메뉴표도 보고 다양한 메뉴표를 보면서 초이스를 해서 식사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쭈꾸미 볶음 1인 기준 7,000원, 쭈꾸미 피자 세트 9,000원, 쭈꾸미 볶음하고 고르곤졸라 피자 이게 나오고요. 쭈꾸미 공주 세트, 쭈꾸미하고 피자하고 연어 샐러드. 그 다음 쭈꾸미 세트가 쭈꾸미 볶음, 피자, 플라우잉, 왕새우 튀김, 치즈볼, 에이드, 쭈꾸미 킹 세트. 야, 다양하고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격이. 단품 메뉴도 있습니다. 잠시 후 초이스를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트 나왔습니다. 쭈꾸미 세트, 피자 나오고 쭈꾸미 볼. 이게 뭐 닭날개, 볼, 뭐 또 뭡니까 이게?
이 쭈꾸미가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새우. 예.
풍성해 보이고. 여기는 또 도토리묵을 이렇게 또 이렇게 했네요.
한번 드셔보시죠 뭐.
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야, 푸짐하네. 비 오는 날 쭈꾸미 볶음에다가 피자, 또 묵사발. 이야.
이거는 뭐,
맛있네.
아니, 묵사발 어떻습니까?
아, 이거
아, 이거 저,
새콤하면서도 달콤하면서도 시원하면서도.
예. 이야.
죽이네.
아니, 우리 신 회장님 한번 해라 그래. 목소리 좋은데.
아유.
아, 신 회장님, 우리 어떻습니까? 신의 한 손.
묵이 탱글탱글하고 시원하고 새콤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네. 네.
아, 이런 묵 처음이에요.
아, 비 오는 날, 예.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또 그냥 항상 마음에 두고 있는 벗들하고 함께 또 오찬을 나누니 더 좋죠.
아, 그렇죠. 아유, 이 맛도 좋지만 또 예전 동지들하고 이렇게 만나니 너무 좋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아니, 뭐, 지금
야, 맛있겠네.
거기도 푸짐해요.
한번 맛을 보시죠.
야, 이거 뭐,
야, 빛깔 좋고.
야, 이게 지금 다시, 어? 쭈꾸미가 다시 제 고향으로 갈라 그래요.
예.
이렇게 탱글탱글합니다.
쭈꾸미 킹집, 이게 가성비가 뛰어나네. 맛과 가격.
다 넣어, 더 넣어.
입안에 살아서 꿈틀꿈틀하는 것 같습니다.
다 넣어.
예. 이 소스에 찍어 드셔야 돼. 아, 소스에 한번 찍어 보세요.
와.
와, 세상에 이래 많이
뜰뜰 먹어, 뜰뜰.
바삭바삭해.
지금 처음 먹어봅니다.
요게
여기 찍어.
아유, 소스에 한번.
아, 이거 뭐,
아, 끝내주네, 이거.
이거 맛으로 표현을 하기가 없네. 말로 표현하기가 없네.
어떻습니까?
바삭바삭하고 그 새우의 속살 맛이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한마디로 살아있네요, 음식이.
예, 예, 예. 너무 좋아요.
아유, 또 어떻습니까?
입에서 먹던 아주 뭐, 입에서 살살 녹아요. 살살 녹아. 아, 너무 맛있습니다.
또 이거 먹고도 또 피자도 먹어야 되고, 닭다리, 닭 날개도 먹어야 되고, 이게 또 뭐, 이거 뭡니까, 이게? 피자가 아니고 이게
감자?
도넛, 도넛.
감자 아니야?
볼인데 이게 그릇 같아.
미트볼.
예, 강남 가면은 1인당 20만
예.
아니, 야, 이거, 그거네.
원짜리나 되는데, 아유.
치즈, 치즈, 치즈.
아, 시청자 여러분, 비가 온다든지 좀 뭔가 모임 있을 때 쭈꾸미킹, 예, 쭈꾸미킹, 예, 식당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